네, 최부경과 크레익, 정말 힘하면 절대로 빠지지 않는 두 남자입니다. 사실 최부경 선수는 크레익 선수를 상무 시절 연습 게임 때 코트 위에서 한 차례 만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. 그 당시 느꼈던 느낌은 와, 정말 힘과 탄력이 엄청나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크레익 선수가 삼성에 합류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좀 손발이 맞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는데요. 요즘 크레익 선수의 경기를 보게 되면 한국 농구에 대한 이해도도 확실히 높아졌고 또 팀에도 잘 녹아들어서 그 당시의 크레익보다 지금의 크레익이 훨씬 더 무서워진 것 같다고 했습니다. 오늘 최부경 선수는 자신이 크레익을 맡아야 될 것 같은데 자신이 크레익을 맡았을 때 절대로 골밑을 내어주지 않겠다. 오늘만큼은 힘으로 크레익을 밀어내보겠다라는 각오를 나타냈습니다. 과연 최부경 선수는 본인의 약속을 지킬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아, 오늘 경기 에스케이에서 그만큼 또 골밑이 중요할 텐데 <laughs> 순조로운 사회 적응. 아, 제대 후에 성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최부경 선수 구 점 이 점 오 점 팔 리바운드, 팀은 사 승 이 패 중이고 김시래 선수도 팔 점 사 점에 오 점 육 어시스트, 팀 삼 승 이 패의 성적을 보이면서 시즌 성적보다 아, 더 좋은 최근 모습 보여주고 있는 두 팀의 소, 두 선수의 소속팀이 되겠습니다. 봐주시죠.
네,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의 김기태 감독이 형님 야구를 보여준다면 에스케이나이츠의 김기만 코치도 형님 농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김기만 코치는 자신이 형처럼 이 선수들을 이끌고 싶다고 했는데요. 자신은 선수들이 경기장에 나오는 그 모든 순간 즐거웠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어서 코치로서 망가지는 모습도 서슴지 않으면서 즐겁게 훈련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. 최준용 선수는 이 김기만 코치에 대해서 돌 플러스 아이인 자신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해주는 코치님이라서 고맙다라는 인사의 말을 남겼고요. 또한 최부경 선수도 자신이 정규 훈련 시간보다 한 시간 정도 미리 나와서 훈련을, 개인 훈련을 하는데 이에 대해서 먼저 김기만 코치가 다가와서 내가 그 훈련 함께 해줄 테니 우리 함께 열심히 해보자라는 이야기를 남겼다며 정말 정말 감사한 코치님이라고 인사를 남겼습니다. 김기만 코치 자신만의 코치로는 H A P P Y, Just Happy라고 합니다. 현재 에스케이나이츠가 기분 좋은 삼 연승을 달릴 수 있는 이유 또한 해피한 열정 넘치는 김기만 코치 덕분은 아닐까요?
아, 네, 김기만 코치에 대한 이야기인데 현재 해설위원과도 굉장히 친한 이 김기만 코치잖아요. 원래 성격도 저렇게 좀 어, 후배들을 잘 챙기는 성격이었나요?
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선배셨으니까. 어. 뭐 <laughs>
많이 바뀌었나 보네요. 네.
김기만 코치에 대한 reporting이었습니다. 또 선수들은 상당히 또 김기만 코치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를 해줬다고 하네요.
네, 인상은 좀 강해 보이지만 사실 상당히 착합니다.
네.
네.
<laughs> 네, 많이 바뀌었다고 하셨어요.
방송을 볼까 봐요, 지금 이제.
<laughs> 장예인 아나운서 이제 나와주시죠.
무념무상슛. 바로 임동섭 선수의 주특기가 이 무념무상슛인데요. 자신이 프로 데뷔했을 때 초반에는 참 생각도 많았고 걱정도 많았는데 사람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 성격도 달라지는 것 같다면서 최근에는 슛을 쏠 때 자신감 하나만 가지고 무념무상으로 슛을 쏘고 있다고 했습니다. 에스케이의 슈터인 변기훈 선수도 자신이 군대 가기 전까지만 해도 무념무상슛을 자신도 참 좋아했다고 하는데요. 최근에는 슛감도 워낙 좋지가 않고 컨디션도 많이 올라오지 못해서 생각이 많아서 무념무상슛을 잘 쏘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남겼습니다. 자, 오늘 이 두 선수 모두 무념무상슛을 쏘고 싶다고 했는데요. 현재까지는 두 선수 모두 무득점에 그쳐 있습니다. 과연 오늘 결정적인 순간 시원한 한 방을 보여줄 슈터는 누가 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
임동섭 선수는 이제 어, 군대가 남아있고 변기훈 선수는 에프에이가 남아있는 선수들이 되겠는데 두 선수 모두 굉장히 팀 내에서 중요한 슈터 역할을 또 하고 있고요.
그렇죠.